오늘 말씀은 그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이 육체를 가지고 있는 한은 의식주가 필요하죠. 어. 자, 입어야 되고 먹어야 되고 자야 되고 이것이 없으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원망하는 거예요. 이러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은 바로 예배에 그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것, 우리의 있어야 될 것, 또 필요한 것, 우리의 눈물, 그러한 모든 영혼의 것까지도 전부 아시면서 우리를 바른 길, 옳은 길로 이렇게 가게 한다는 것이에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강건케 되리라. 근데 사람들은 다 우리가 무엇을 내가 잘 육체의 무엇을 배워서 이루어서 돈을 많이 벌어서 높은 지위에 앉아서 내가 그때부터는 신앙생활을 잘 할게요. 내가 예수 잘 믿을게요. 내가 하나님 잘 섬길게요. 이렇게 한다고. 성경은 그렇게 얘기되어 있지 않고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이야기해. 먼저 해야 될 게 있어. 먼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한 다음에 그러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내가 노력은 하죠. 계획은 내가 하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결재를 해주시는 분이 있어. 도장을 찍어주시는 분이 있어. 그 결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다 공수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결재를 받기 위해서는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해야 돼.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근데 우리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보여지는 이 육체에 보여지는 이러한 세계를 더 빨리 예, 이것을 원하는 거예요. 먹어야 되고 입어야 되고 자야 되고 이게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럽니까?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주기 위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됐을 적에 새 출발이 되는 거예요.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아직 뭐가 되지도 않았는데 거기에다가 무엇을 준다? 무엇을 받는다? 받으면 뭘 할 거고 주면 뭘 할 거예요. 아무것도 될 수가 없네. 할 수 없는 것을 우리는 이 어둠의 세계, 이 육체가 그것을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기점으로 다시 태어나라. 물과 성령으로 다시 거듭나라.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너희는 다시 태어나서 다시 살아라. 아니 어떻게 어머니 태중에 같이 다시 들어갔다 나올 수 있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이게 물과 성령으로, 말씀으로, 예배로 다시 태어나라. 저는 제가 강조하는 게 예배의 자리를 지켜라, 이렇게 이야기. 예배의 자리를.
성경에서 그런 것이 많이 나오죠. 어, 야곱과 에서의 삶에서도 마찬가지고, 예배의 자리를 잘 지키는 그 삶은 받지 못할 자가 받는 것을 알고 또 받아야 될 자가 그것을 놓치는 것이 얼마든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예배의 자리를 지켜. 그럼 예배는 도대체 뭐기 때문에 그러느냐? 예배는 요한복음 말씀처럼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러한 예배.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로마서 팔 장 말씀에 이제는 그러한 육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찾지 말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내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예요. 여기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으로 그 죄를 해방할 수 있겠어요? 아무도 내 죄를 씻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니, 우리 어머니가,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우리 아버지가, 어머니가 이것을 씻어주겠지. 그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것을 씻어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 이 예배의 광경을 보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죄를 다 씻어주신다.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죄와 사망이 다 떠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출발을 하는 거예요. 출발. 출발을 해가지고 뭐 집도 짓고, 그지? 바라는 것도 원하는 것도 소원하는 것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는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지혜, 주의 전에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 예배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러한 예배가 돼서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고 소원하는 거 거의는 다 육신의 것 아니에요? 우리가 한 사람이지만 두 사람이라 그러죠. 또 한 사람이 내 속에 있어. 또 하나의 그러한 영적인 세계가 내 속에 있는데 이것이 잠을 자고 있다는 거예요. 이 잠자고 있는, 보여지지 않는, 알 수 없는 비밀한 이 영혼의 세계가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육신의 세계를 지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머리에서 지시를 하잖아요. 걸어가라, 손을 들어라, 무엇을 먹어라, 이 머리에서 지시를 하잖아요. 근데 그 지시하는 그 뇌가 엉뚱한 것을 지시를 했는데 걸어가라 그랬는데 앉는다든가, 들어라 했는데 앉는다든가, 먹으라 했는데 먹지, 그걸 갖다가 세상 용어로 치매 걸렸다 그래요. 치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영적 치매자들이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영적인 치매.
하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런데 육체의 것을 먼저 이렇게 원하는 거예요. 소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치매가 걸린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안타깝겠지. 우리 예수님 보시기에 안타깝겠지. 예수님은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았어, 우리에게. 그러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십자가를 지고 내가 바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 그러면 너희의 평안이, 너희의 그러한 쉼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그것이 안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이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은 창세기가 회복되는 거예요. 에덴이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첫 번째로 말씀하셔서 모든 것을 다 있게 하고 그러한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모든 것이 풍족하고 벌거벗었으나 부끄럽지 않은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열심히 학업을 했고 열심히 세상에서 착하게 살았고 땀을 흘렸고 열심히 했는데 결과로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세상을, 성경은 그러한 자에게 가서 지배도 하고 정복도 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라 이랬는데 그 반대의 삶을 살아가. 다스림을 당하고 통치를 당하고 눈물을 흘리고 고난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이게 우리야. 어디 그렇게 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데가 한 군데도 없어. 너는 가서 세상을 지배를 하라. 세상을 정복을 하라. 세상을 다스려라. 세상을 통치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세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는 회복, 그러니까 내가 가졌던 옛날의 직업이 회복돼야지, 옛날에 가졌던 내가 어? 건강이 회복돼야지, 물질이 회복돼야지, 뭐 이렇게 생각을, 그건 육신의 것이고 그건 그 후의 것이고, 먼저 내 영혼이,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는 그러한 회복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러한 모든 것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지배 정복하는 그러한 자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의 예배의 자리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역사가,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들 삶 속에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누가 봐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우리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하는 거야. 하나님이 죄 없다 하시는데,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데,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시는데, 하나님이 쓰시겠다는데 아무리 그가 실력이 없어도, 아무리 그가 능력이 없어도 하나님이 하신다면은 얼마든지 쓰임을 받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또한 반대로 내가 이러한 학문에, 내가 이러한 위치에, 내가 이러한 주인공입니다. 나를 드러내고 하나님 나를 쓰시옵소서. 하나님이 쓰지 않는다니까. 성경은 뭐 수많은 그러한 단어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거기에 한 사람, 우리에게 많은 서신서를 통해서 교훈을 주는 바울 선생, 그는 완벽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공부를 많이 하고 좋은 가문의 사람이고 어, 어떻든 뭐 그렇다는 사람이야. 그런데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 예수님을 몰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이랬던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의 해태가 벗겨지는 거예요. 하나의 또 다른 세계가 열려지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그 순간 개벽하는 거예요. 이게 회개야. 이때부터 하나님의 일을 진실하게 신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다 이렇게 부르면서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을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배설물이고 다시 거듭나는 그러한 역사가 있어야 돼. 내가 알았던 학문의 세계, 내가 알았던 지혜에, 내가 알았던 그러한 권세, 이러한 모든 것이 그 뭐 간증하는 그러한 사람들 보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한 모든 것이 다 비워졌을 적에 요 부분 하나만 이 한 시간에 좀 갖고 가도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내가 하는 것이 있어. 내가 세상에서 육체로 배운 것이 있어. 이걸 얼마만큼 빨리 내려놓느냐. 이걸 얼마만큼 빨리 내려놓느냐. 그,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걸 내려놓고 그보다 더 좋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 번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은 거기에다가 그것을 더해서서 이렇게 쓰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바울 선생이 내가 가진 모든 학문의 세계를 배설물로 여기고 그것을 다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존귀하고 그가 생명이시라는 걸 그걸 받아들이는 그 순간 똑똑한 자가 큰 일을 합니다. 배운 자가 큰 일을 합니다. 어, 그 자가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똑똑한 자가, 배운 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면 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똑똑한 자가, 배운 자가 악한 것으로 바뀌어지면 아주 보통 악한 게 아니에요. 나라를 팔아먹는 거라니까. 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는 게 바로 그러한 사람이라니까. 저 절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어렵게 하지 않습니다. 그럼 누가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원수가 가정 안에 있다는 거야. 가족 안에 있다는 거야. 어, 이거 큰일 난 거 아닙니까? 내 가족이 왜 나한테 원수가 됩니까? 육체의 그러한 생각, 정욕의 생각은 바로 원수가 되는 거라니까.
그때부터 우리가 바뀌어야 돼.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그래서 상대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자녀는 부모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거예요. 상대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거예요. 상대가 잘 돼야지 내가 잘 되는 거야. 상대가 안 되는데 내가 잘 될 일이 없잖아. 근데 우리는 욕심이 너무나 많아. 욕심이, 육체는 욕심이 가득 차가지고 어디든 상대 것을 빼앗으려고만 그래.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빼앗으려. 여러분들 빼앗기면 안 돼. 예배의 자리를 빼앗기면 안 돼. 기도의 자리를 빼앗기면 안 돼. 그러다 보면은 육신의 모든 것이 다 거기에 들어있다니까. 내 실력을 빼앗기면 안 된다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것을 받아야 돼. 하나님의 은혜로. 세상 것은 반드시 대가가 있어. 내가 저것을 빼앗으려면 대가가 있다니까. 힘이 있던지, 또 저 사람이 빼앗긴 사람이 그냥 있겠냐고. 저도 힘을 키워서 또 다른 여기를 치겠지. 이것이 전쟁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 서로가 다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세계는 은혜라니까. 은혜. 값없이 받는 은혜. 그래서 내가 무엇을 받아도 탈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어떠한 일을 해도 탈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하나 좀 이렇게 세상 가운데서 뭐 하는 사람, 아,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우리 사업이 이렇게 됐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이렇게 됐습니다. 막 이런 소리 많이 들어. 도대체 이게 뭘까? 하나님의 그러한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져야 되는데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어디에? 저 모래 땅에 세워진 그러한 교회이기 때문에, 집이기 때문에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니까 인정사정 없이 떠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좀 전에 비 와서 그 지방에 많은 그러한 집들이 막 파괴되고 이러는 거 뉴스를 통해서 들었죠. 대다수는 어디에다 졌느냐? 아주 푸른 초장, 어? 그런 데다가 누가 봐도 좋은 데다가 언젠가는 그러한 홍수가 난다는 것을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알면 거기에다 적겠어. 무서워서 두려워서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다. 내가 무너진다, 내가 건강이 약해진다, 내 가정이, 내 사업이 이렇게 된다. 그거 두려워서 누가 그걸 반석 위에 짓지 않겠어요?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자리를 빼앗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빼... 그것만 딱 갖고 있으면은 어디에 가나 무슨 일을 하나 두려움이 없다니까.
우리가 두렵잖아요. 내가 이곳을 떠나면 두렵고, 내가 이러한 직업을 떠나면 두렵고, 내가 이러한 사람을 만나면 두렵고, 이런 것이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순간 우리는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는 있어야 될 자리, 있어야 될 곳, 또 내가 입을 벌려야 될 그러한 입술, 그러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셨다는 거예요. 해야 될 것을 그 때에 적시에 적소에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큰 일을 한다니까. 그런데 그게 반대로 써먹으면, 자, 좋은 도구가 있어. 좋은 칼이 있는데 그 칼을 좋은 쪽으로 사용하면 나라를 구원하는 그러한 장수가 되지만 그 칼을 악한 데 쓰면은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좋은 데 쓸 수 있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이 율례와 율법을 잘 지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더하거나 빼지 아니하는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는 이제 죄인이 아니라니까. 우리는 이제 눈물 흘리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가난한 자가 아니라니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야. 그 자가 매일 고난을 당하고 매일 고통을 당, 그 목사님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합니까? 나도 육신이 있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이 자꾸 나를 엄습해 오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던히 기도로 그것을 이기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한 육신의 생각을 이겨보려고. 그렇지 않고 이길 수가 없어. 사람의 말을 들으면은, 세상의 환경의 음성을 들으면은 반드시 그것이 맞는 것 같아. 보여지는 세계, 들려지는 세계, 아, 저것이 맞지, 저기를 가라, 가야지. 그것이 넓은 길이야. 그러나 우리 주님이 가신 길은 그러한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야. 협착한 길이라니까. 그래서 그들은 고난이 많아. 고난이 많은 자는 하나님이 아, 저 사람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거야. 그 고난이 많은 자를 우리는 무시하거나 고난이 많은 자를 우리는 폄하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 고난이 많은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 남편이 고난이 많다든가 아내가 고난이 많다든가 자녀가 고난이 많다든가 부모가 고난이 많다든가 그러면 아, 하나님께서 그 자와 함께 하려고 하는구나 하고 그 자를 예의주시하고 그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시집을 잘못 왔네, 장가를 잘못 들었네, 저거 어디에서 내 속에서 저런 게 나왔네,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야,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함께 기도해 주라는 거 아니야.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니까. 눈물을 흘리는 자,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니까. 그러면은 그가 잘 되면 내가 잘 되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이렇게 상대가 잘 되면은 내가 잘 되는, 우리가 기도하고 이러면은 하나님께서 선한 마음으로 의로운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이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면 하나님께서 그런 악한 것들을 이겨준다니까.
그러면 그게 다 안지 알아. 빨리 가서 그것을 이루어야 된다니까, 행함으로. 그런데 조금 있으면은 누가 마귀가 다 뜯어먹어버린다. 아주 풍지박산을 내버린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했는데, 그것이 사업이든 가정이든 다 마찬가지. 그래서 우리는 매일이야, 매일. 매일 깨어 있어야 돼. 매일 기도 가운데, 매일 말씀 가운데, 매일 감사함으로 매일 행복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시대가 좋아져서 오래 그렇게 연수가 오래 사는 그러한 시절이 됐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어, 막 백 세의 시대에 지금 뭐 이렇게 뭐 칠십 어느 순간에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육신을 갖고 있는 한은 이 땅의 의식주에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맞아. 그런데 그것을 바꿔야 돼. 우리 영혼이 잘 된 같이. 그래서 범사가 잘 되는 쪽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처럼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 제가 가장 이뻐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거야. 다른 거 없어. 저 사람이 잘났던 못났던, 어, 저 사람이 가졌던 안 가졌던 그것은 두 번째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거야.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니까. 예배 때 둥둥 두들겨가지고 너 지금 예배 드리냐? 네, 지금 내가 예배 드립니다. 자더라도 어, 알아듣지 못하더라도 다 알아. 지금까지 이 말씀을 수년을 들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그것을 다 내가 가지고 있다면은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지. 말씀 설교할 필요 없지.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서 금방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저기 나가면 금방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잊어버리니까 또 예수님이 두드리고, 잊어버리니까 또 예배가 필요하고, 그래서 계속 그것이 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 사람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아니 목사님 무슨 기도를 그렇게 합니까? 나한테 이러는 사람도 있어. 뭔 기도를 그렇게 합니까? 어. 근데 반문에, 그럼 넌 밥은 왜 그렇게 먹느냐? 어. 이렇게 무, 묻고 싶어. 어. 아니 우리가 그럼 너는 왜 이렇게 호흡을 이렇게 하려고 그러느냐? 어? 그게 없다면은 <laughs> 순간도. 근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비유가 아닌 것은 예수님 말씀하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모든 것은 비유로 말씀했다 그러잖아요. 그 비유로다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가 돼야지, 내 영혼이 살아나야지. 이게 영혼의 말씀이걸랑 육의 말씀이 아니라 이 성경 이 자체가 영혼의 말씀이니까 오실 예수님, 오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이 기록한 이러한 말씀이요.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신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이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내 영혼이 살아나야지 이 말씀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니까. 이거 외우면 뭘 할 거요? 우리가 시험 보는 거 아닌데 이거 갖고 뭘 할 거요? 외워서 쩍쩍거려 가지고.
아무런 의미가 없다니까. 이 말씀을 내가 보고 듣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 날쌘 검보다도 예리해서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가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는데 보혜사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은 내가 한 일 너희도 하고 너희는 더 큰 일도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무엇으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겠어요? 우리도 그러한 믿음이 있다면 죽은 자도 살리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고 눈물도 닦아주시고 또 저 스올에 내려갈 그러한 하나님의 권속들이 이 말씀을 듣고 천국 백성으로 된다면은 이게 예수님만큼 하는 거 아니에요? 이러한 삶을 살아갔을 적에 우리가 아, 아, 보람도 있고 기쁨도, 자꾸 육신의 것을 쫓아가지 말고, 육신의 것 그건 되지도 않아. 되지도 않는 것 얘기 들어보면 저건 안 되는 거야. 누가 뭐 이렇게 해준대요 저렇게, 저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판단을 목사님이 해. 그런데 그것을 상대방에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왜? 걔는 그거밖에 모르니까. 거기에 다 담고 있는데 그걸 이야기하면 교회 안 나와. <laughs> 시험 들어버려. 완전히 그런다니까. 어. 그렇게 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처럼 먼저 기도하세요. 먼저 예배 가운데 있으세요. 먼저 말씀 가운데 살아가세요. 그러다 보면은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다니까. 꿈으로 알려주시든지 계시로 알려주시든지 예배를 통해서 말씀으로 알려주시든지, 그래도 모르면은 환경 속에서도 알려주신다니까. 뭐 저 티비 매체를 본다든가 또 어디를 지나가는데 저 사람 환경을 통해서 바람 소리를 통해서 다 알려주신다니까. 하나님은 그렇게도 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것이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예배의 자리가 회복돼야 돼. 예배가 회복돼야 돼. 예배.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 어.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분이야. 어. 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근데 그걸 내가 머리로는 알아. 이 석판에 새긴 것으로는 알아. 그런데 내 심비에는 이 말씀이 없다니까. 이 말씀이 내가 지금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 깨달아서 내 심비에 새겨져서 운동력이 있어야 된다니까. 살아있는 말씀이 있어야 된다니까. 날쌘 검보다도 예리해서 이 말씀이 악한 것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만져지지 않지만 우리 가정을 내 삶을 어둡게 하는 이 악한 영들이 떠나가야 된다니까. 그래서 모두 모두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고 또 승리하는 복된 그러한 팔월 한 달 돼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했노라고 간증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